출애굽기 십구 장 주제는 시내산 언약입니다. 어, 십구 장은, 십구 장은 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신 시내산의 율법 수여식에 관한 기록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는 약정된 계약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것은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계약 전반을 내용으로 하는 율법을 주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과정은 천지 창조 이래 없었던 하나님의 영광과 백성들의 엄숙한 결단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에서 시내산 계약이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높습니다. 그들의 일상적인 생활과 법적인 문제까지도 시내산 계약에 기반을 둔 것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십구 장은 율법 수여식 과정에서 지켜야 할 이스라엘의 준비 및 준수사항 등에 관한 개괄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창세기에서의 언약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단편적으로 성경을 보다 보면은 이 사건에서 우리가 더 넓게 보지를 못하는 거죠, 성경을. 이 사건, 이, 이 본문에 국한해서 자꾸만 생각하려고 그러는데, 이 언약은 어디서 어떤 언약이 에, 시, 어떤 언약에 연, 어, 연관되어 있으며, 그리고 이 언약은 어디서 끝을 맺는가, 이렇게 시작과 마지막 중에서 지금 여기는 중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언약입니다. 십이 장 일 절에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언약, 내가 너와 너희 후손들에게 어, 어, 복을 주리라. 그리고 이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에, 그리고 어, 너와 너희 후손을 통해서 에, 왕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많은 언약들이 있습니다. 이 언약이 지금 애굽에 가서 사백 년 동안 살다가 나오는 과정에서 바로 구두 언약이 이제는 문서 언약으로 바뀌는 에, 겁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바로 예수님에게서 바로 완성되고, 그 완성된 것이 어디서 이제 빛을 발하게 되느냐 하면은 바로 천국에서 빛을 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다른 책들과 달라서 바로 하나님의 새 선민의 역사를 바로 다룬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 권 한 권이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따로 한 권, 육십육 권이지만은 그것을 우리가 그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께서 다 참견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그려놓은 바로 하나님의 그 역사, 즉 하나님께서 참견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뤄나가시는, 그래서 궁극적인 것은 바로 천국 완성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내산에서는 이제 아브라함의 언약이 문서 언약으로 바뀌는 그런 과정에서 지금 십구 장 이제 그 시, 음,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오는 것이 끝나고 그 삼 개월 동안의 역사가 끝나고, 그러니까 사백삼십 년이 끝나고, 그 다음에 애굽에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삼 개월이 끝나고, 이제는 시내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나, 아, 이 시내산에서의 과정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 절부터 되는데 여기서는 장별이니까 일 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삼, 십구 장 한 장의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시내산 도착에 대해서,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하나님 강림 예고에 대해서, 그 다음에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하나님의 강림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서 문장을 보시면은 성경을 읽을 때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개관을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 땅 시내산 도착해가지고 무슨 일이 있었나? 애굽 땅에서 나올 때부터 제삼월에 산 앞에 도착했습니다. 시내산 앞에요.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알려야 할 메시지는 너희가 본 것, 애굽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한 일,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인도한 일, 그리고 어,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라고 하는 조건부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
자, 이것을 바로 이제 창세기를 통해서 어, 말씀을 우리가 창세기에서 좀 말씀드렸고, 이제 여기서는 출애굽기인데, 출애굽기는 바로 이제 어떻게 해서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왔으며, 그 다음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어떤 밀월을 나눴나, 이제 이것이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사십 장까지 이제 그 전개해 나갈, 나가게 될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하나님 강림 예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는 에, 어떻게 어, 해야 되나, 어, 어, 이것을 이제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첫째가 백성의 응답과 모세의 회고, 칠 절부터 팔 절. 그 다음에 구 절은 여호와께서 빽빽한 구름 가운데 임한 이유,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으로 듣게 하라. 어, 너를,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는 것이다. 모세를 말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성결을 모세를 명하는 거지만은 어, 이것을 우리가 구속사적으로 보면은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다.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가 에, 구속사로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모세 얘기인데, 아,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모세는 예수님의 그림자니까 실체가 있다 이거죠. 그림자에 하는 말, 실체에게 하는 말. 그러니까 그림자를 통해서 실체를 우리가 에, 발, 발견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옷을 빨고 제삼 일을 기다려라. 제삼 일에는 온 백성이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하겠다. 에, 지경을 범하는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럼 어디까지는, 어디서부터는 어, 사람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삼 인으로 지경을 정하라. 짐승이나 사람을 불문하고 살지 못할 것이다. 모세가 백성으로 성결케 하고 그들의 자기 옷을 빨더라. 어, 모세가 백성에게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여기서는 지금 옷을 빨지 말라 그러잖아요. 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예, 옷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 죄를 짓지 말아라. 그리고 예, 하나님 앞에 철저히 자백을 통해서 죄 용서함을 받아라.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그, 어, 그 구속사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다는 거예요. 어, 그러나 어, 신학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아, 모세 얘기입니다. 모세가 지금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는 하나님의 강림하십니다. 예, 그래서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에, 불 가운데서 강림하시고 에, 우레, 번개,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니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말할 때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셨어요. 어, 성결을 강조하시는 하나님, 어, 백성을 어, 어, 성결케 하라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몸을 성결케 하라. 어, 너는 아론과 함께 올라와라. 에, 그런 것을 이제 어, 모세는 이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있잖아요. 가시떨기 나무에서요. 음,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도 경험했고, 홍해 갈라는 것도, 갈라지는 것도 경험했고, 또 이제 열 가지 재앙을 어, 모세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과의 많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엄청 이제 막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예의 신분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어져야 되는데 아직 의식 자체는 바뀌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훈련을 이제 시키시는 겁니다. 하나님과 어, 너희는 바로 어, 육적 선인이다. 그리고 나의 자녀들이다. 이것을 이 사람들은 아직 믿어지지 않잖아요. 그냥 기적 같은 거 있으면 그때나 믿다. 또 지나가면 또 원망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훈련을 시키시는 거죠. 자, 오늘은 십구 장, 출애굽기 십구 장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 다음에 십구 장, 음, 이십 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